오늘 이틀째예요. 지붕에 올라와서 이제 시공을 하고 있는데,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음새 부분을 정리를 하고 조인해서 우선 시동부터 마무리하면서 천천히 갈 거예요. 날씨가 오늘도 화창하긴 한데 어, 지금 해가 뜨고 있으니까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서리가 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지붕에 물기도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물기도 있죠? 그늘진 곳은 이렇게 서리가 다 꼈어요. 보시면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그죠? 얼음 보이시죠? 그렇기 때문에 지붕 할 때 항상 조심히 해야 돼요. 이게 서리가 끼어 있으면 굉장히 미끄럽거든요. 다행히 저희가 어제 바람이 안 분다는 거 감안해서 다 깔아놨기 때문에 인조잔디 깐 곳은 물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죠. 이런 건 금방 마르거든요. 그러니까 작업 바로 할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작업이 될 것 같아요. 어, 굉장히 화창한 아침이라 팀원들과 일하니 좋네요. 일단 팀원들이 저 이음새를 자르는 동안 저는 이걸 다 제껴 놓을 거예요. 다 제껴 놓고, 제껴 놓는 이유가 두 개, 두 가지인데, 하나는 팀원들이 자르기 좋게 세팅을 하는 거고요. 두 번째 이유는 말리려고요. 그래야 본드칠을 바로 할 수 있으니까. 그런 식으로 좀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